직장에서 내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는 거, 우리 모두가 바라는 거잖아요. 특히 공무원 사회처럼 딱 정해진 길을 따라가는 곳에서는 더 간절할 수 있죠. 근데 만약 그 길이 너무 길고 또 험난하다면 어떨까요? 오늘은요, 바로 이 뛰어난 공무원들이 마주한 승진의 벽이라는 문제와 그 벽을 넘어서 잠재력을 터트릴 새로운 방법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살펴볼 건 바로 이 승진의 벽이라는 문제입니다. 아니, 규정상으로는 분명히 가능하다는데 현실에서는 왜 이렇게나 오래 걸리는 걸까요? 그 어마어마한 차이부터 한번 파고들어 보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왼쪽에 짧은 막대 보이시죠? 이게 규정입니다. 6급 공무원이 5급이 되는데 필요한 최소 기간 딱 2년이에요. 근데 현실은요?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긴 막대. 평균 9.1년이 걸린다는 겁니다. 와, 이론하고 현실이 무려 7년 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7년. 이게 그냥 숫자일까요? 절대 아니죠. 한 사람의 커리어에서 가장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 소중한 시간이 그냥 기다림으로만 채워진다는 뜻이거든요. 아무리 유능하고 똑똑해도 이 거대한 벽 앞에선 점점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연공서열의 그늘 속에서 당사자인 공무원들은 실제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시스템에 대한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결과 좀 보세요. 6급 이하 공무원들한테 물어봤더니 무려 37%, 그러니까 10명 중 거의 4명이 지금의 승진 제도가 불공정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공정하다고 느끼는 비율은 22%밖에 안 되는데 말이죠. 차이가 꽤 크죠. 이런 불신은 조직 전체 활력을 뚝 떨어뜨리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런 불만이 그냥 아, 기분 나빠 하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어차피 연차 순서대로 가는 건데 내가 굳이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소극행정, 다시 말해 몸을 사리는 업무 태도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공공서비스의 질은 떨어지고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은 여긴 아니다 싶어서 떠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방법이 아예 없는 걸까요? 그냥 이렇게 주저앉아야만 할까요?
다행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이 문제를 고민하고 아주 멋진 해법을 찾아낸 곳들이 있거든요. 국내외 성공 사례들에서 우리가 배울 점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세요. 벌써 이렇게나 다양한 해법들이 실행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조폐공사처럼 내가 이렇게 잘했다 하고 직접 성과를 증명하는 방식도 있고요. 싱가포르나 일본처럼 아예 싹수가 보이는 인재를 콕 집어서 파격적으로 밀어주는 제도도 있죠.
방식은 조금씩 달라도 핵심은 똑같습니다. 뭐냐? 바로 실력 있는 사람한테는 고속도로, 즉 패스트트랙을 열어주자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공통점이 하나 발견돼요. 이게 그냥 너 빨리 승진시켜줄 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엄청나게 깐깐한 기준으로 뽑아서 뽑은 다음에는 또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고속 승진이 아니라 미래의 리더를 키워내는 프로그램에 훨씬 가까운 거죠. 바로 이 점이 핵심적인 차이입니다.
자, 그럼 이런 좋은 사례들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우리 공직 사회에는 어떤 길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이번 연구에서는 바로 승진을 위한 새로운 문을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그 새로운 문의 이름이 바로 5급 선발 승진제입니다. 쉽게 말해서요, 기존에 있던 연차 순서대로 들어가는 문은 그대로 두고 그 옆에다가 실력과 잠재력만으로 통과할 수 있는 문을 하나 더 만들자는 아이디어예요.
물론 그렇다고 이 새로운 문이 그냥 활짝 열려 있는 건 아닙니다. 보시면 1단계로 각 부처에서 먼저 거르고 2단계로 중앙에서 또 심사를 하고 마지막 3단계 최종 면접까지 통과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깐깐하게 하냐고요? 이게 누군가를 위한 특혜가 아니라 진짜 실력을 검증하는 공정한 시스템이 되어야 하니까요.
자, 그래서 기존의 길과 이 새로운 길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예전 방식이 묵묵히 오래 기다린 사람에게 상을 주는 거였다면 이 새로운 길은 자, 리더가 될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걸 보고 상을 주자는 거죠. 모두가 한 차선으로 가던 길에 실력을 입증한 사람만 탈 수 있는 고속차선을 하나 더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왜 하필 지금 이 변화가 이렇게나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한 숫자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77.6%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현재 6급 공무원 중에 4년제 대학 이상을 졸업한 분들의 비율이에요. 열에 8 가까이가 고학력 인재라는 거죠. 이런 똑똑한 인재들의 넘치는 에너지를 9년 넘게 그저 기다리게만 하는 거. 이거 좀 아깝지 않나요? 솔직히 말해서 국가적인 낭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개혁의 진짜 목표는요. 바로 이 엄청난 잠재력을 제대로 한번 터뜨려 보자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몇몇 사람 빨리 승진시키자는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조직 전체가 활기 넘치게 경쟁하고 그래서 정부의 경쟁력이 올라가고 그 좋은 결과가 결국 우리 국민 모두에게 돌아가게 만드는 것. 이게 진짜 우리가 그려야 할 큰 그림인 거죠. 실력 있는 사람에게는 기회도 더 빨리 준다. 이 간단한 원칙 하나가 우리 공직사회의 미래를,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더 이상 줄만 서는 게 아니라 진짜 실력으로 경쟁하는 공직사회. 최고의 인재들이 신나게 일하는 정부. 생각만 해도 좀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